번. 지금 미분방정식 하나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 미분방정식의 해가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함수값이 0보다 커지도록 하는 그런 상황을 만족시키기 위한 이 v의 최소값을 찾으래. 그리고 v는 지금 누가 v인 거냐면 y prime 제로가 v인 거야. 그러면 일단 저 상황을 해석하기 위해서 저 미분방정식을 조금 풀어야겠는데, 얘는 상수계수 미분방정식이니까 보조방정식이 m제곱 더하기 4m 더하기 3은 0 이렇게 주어지게 되는 거야. 그럼 m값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 두 가지가 나오는 거라서 y는 c1 e의 마이너스 x승 그리고 c2의 e의 마이너스 3x승 이렇게 주어지게 되는 거지. 근데 이 상태에서 초기 조건을 대입해보면 먼저 0 들어가서 1이다 하고 나와 있으니까 c1 더하기 c2가 1인 거고, 자, 미분에서 0 집어넣은 게 v다 라고 하는 것은 맥클로린 급수로 전개했을 때 x항의 계수가 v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은 말인 거야. 그러면 요 해를 맥클로린 급수로 전개했을 때 x항의 계수만 찾아보면 마이너스 c1, 마이너스 3c2, 자, 이런 걸 계산한 게 지금 v라는 거지. 그러면 얘네들 연립을 통해서 c1, c2를 결정할 수 있는데 일단 둘이 한번 더해보면 마이너스 2c2가 1 더하기 v가 나오는 거니까 c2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1 더하기 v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 두 번째로 c2를 찾았으니까 c1을 찾아보면 c1은 1 마이너스 c2라고 쓸 수가 있는 거라서 그러면 이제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v, 그러니까 2분의 1로 묶게 되면 3 더하기 v 정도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저 미분방정식의 해는 c1이 2분의 1, 3 더하기 v, e의 마이너스 x, 그리고 c2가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에 1 더하기 v에 e의 마이너스 3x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근데 지금부터 내가 찾아야 되는 건 요 y라고 하는 녀석이 무조건 0보다 커지도록 하는 그런 v의 최소값을 찾는 건데, 그러니까 오로지 어떤 거에 대한 해석에만 관심을 이제 가지기 시작하는 거냐면 요 덩어리 전체가 0보다 커지는 순간에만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요 부등식을 처리하기 위한 v를 찾을 때는 어차피 우변이가 아니라 다시, 자, 요 상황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 지수함수 덩어리 얘는 항상 0보다 큰 숫자이기 때문에 양변에다가 뭘 곱하고 시작할 거냐면 e의 3x승을 동시에 곱하고 시작할 거야. 그러니까 양변에 e의 3x승을 곱해서 2분의 1, 3 더하기 v, e의 2x승 마이너스 2분의 1, 1 더하기 v, e의 3x승을 곱할 거니까 얘는 지수 날라가고 얘가 0보다 커지도록 하는 그런 v의 최소값을 찾으라는 것과 같은 질문인 거지. 자, 한 번만 더 양변에 이만큼을 곱해서 2분의 1, 2분의 1 날리고 요런 상황을 만족시키는 v의 최소값을 찾으라는 것과 같은 질문인 거야. 근데 이렇게 쓰게 되면 여기서 나타나는 함수 덩어리 x값이 변함에 따라서 전체 함수값이 변하는 그 덩어리는 오로지 누구밖에 안 남아있냐면 지수함수 덩어리밖에 안 남아있어. 근데 요 놈 자체가 증가함수기 때문에 이 증가함수를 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전체 부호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어떤 거 정도만 좀 봐주면 되냐면 x가 가장 작아진 순간 그리고 x가 가장 커진 순간, 이렇게 두 가지 정도만 확인을 해주면 돼. 근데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라고 했으니까 일단 첫 번째로 x를 0보다 큰 쪽에서 0으로 극한을 보내는 이런 우극한 값을 생각을 해보면 어차피 이 값은 1로 떨어질 테니까 3 더하기 v 마이너스 1 더하기 v만 남게 돼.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 값은 항상 지금 어떤 값이 튀어나오고 있냐면 2라고 하는 값이 튀어나오고 있으니까 x가 0에 가까워지는 순간에는 어떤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냐면 v 값에 상관없이 항상 y는 양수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x가 작아지는 순간에는 이 v 값에 상관없이 항상 y 값이 0보다 큰 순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 순간은 우리가 별도로 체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거고, 이 두 번째로는 x가 가장 커진 순간을 봐봐. 그럼 x가 이제 무한대로 갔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1 더하기 v 자체는 어차피 상수 덩어리니까 얘는 전체 함수값에 영향을 안 주게 돼. 그럼 오로지 누구만 보고 있는 거냐면 3 더하기 v에 2의 2x승 이 덩어리만 보고 있는 건데, 자, 얘를 봤을 때는 얘가 어차피 무한대로 발산하긴 하지만 굳이 그놈의 부호를 확인해봐 라고 얘기하면 얘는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는 상태야. 근데 전체 함수값이 양수가 나오기 위해선 반드시 3 더하기 v라는 덩어리 자체도 무슨 수여야만 하는 거냐면 양수여야만 하는 거지. 왜냐면 제가 음수값을 갖게 되면 이 전체 함수값이 음수가 나오게 되니까. 그러니까 x가 커지는 순간에도 여전히 전체 함수값이 양수가 나오기 위해서는 3 더하기 v 자체가 반드시 0보다 큰 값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함수값이 양수가 나오도록 하는 v는 일단 어떤 숫자보다 커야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3보다 크다를 생각을 했을 때 마지막으로 뭐 하나 정도만 체크를 해볼 거냐면 등호 정도를 하나 체크해 볼 거야. 왜냐면 마이너스 3보다 크다라고만 얘기를 해버리게 되면 이 문제에서 그 값이 정확하게 정수다 아니다 이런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사실 선지가 정확하게 걸러지는 상태가 아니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3 정도를 한 번 정도만 더 확인을 해볼 건데, 마이너스 3을 최초로 어디에다가 대입을 해볼 거냐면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3을 대입하게 되면 얘가 0인 거지. 근데 마이너스 3을 대입하게 되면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전체 값이 플러스 2가 되면서 0보다 큰 숫자가 맞는 거야. 그러니까 전체 함수 값을 0보다 크도록 만들도록 하는 그런 V에는 어떤 값도 포함이 될 수가 있는 거냐면 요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덩어리도 포함이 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가장 작은 값은 마이너스 3이다.